사실 원영이랑 방금 인사를 하고 갔는데 제가 또 민주를 데려왔습니다. 혜원이랑 셀카 찍고 왔어요. 네, 오늘 민주가 먼저 와서 촬영을 했는데 민주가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여기서 인사하셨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영상 봤어요.
사실 나가는 건지 몰랐어요.
저희 차 안에서 봤어요.
어, 저 근데 중간에 조금 아, 그 어리버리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바로 나가고 이것도 봤어요.
중간에
아, 그니까요.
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봤다 장난하나 나 한순간에 세됐어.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.
오늘 약간 화보 느낌으로 해가지고 한 컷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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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아, 진짜요?
지들끼리 뭐 하는 거야?
아, 나 간지럽잖아.
W W.
제가 W였거든요.